자, 여러분들 제가 썰을 좀 하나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큰 거 하나 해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자동차 번호판을 새로 받았습니다. 이 번호판 바꾸는 것부터 썰을 풀면은 진짜 제가 봤을 때 오늘 밤새도록 썰을 풀 수 있어요. 말 같지 않은 일들이 또 오늘 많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뭐 대기열이 뭐 기니까 뭐 하나하나 풀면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대기열 걸어놓고 어제 그게 도착했어요. 차 번호가 잃어버렸을 때 이제 필요한 서류를 요번에 등기로 보내주셨어요. 한 대여섯 개 정도 되는 서류를 이제 이래가지고 저번에 갔던 지구대로 간 겁니다. 이제 제가 여기까지는 굉장히 평범해요. 그냥 번호판 잊어버린 사람이 진행하는 방식인데, 지구대에서 들렸더니만 이제 번호판 관련된 이제 신고 서류를 또 주더라고요. 이거를 가지고 구청으로 갑니다. 여러분들. 구청에 도착해서, 아! 잠깐! 여기서 또 한 가지 썰이 있었어요. 이 중간에 주유소로 갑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지금 차가 어떤 상태입니까? 앞번호판이 없는 상태예요. 이때까지만 해도. 주유소에 그냥 무지성으로 이제 딱 입성을 하니까 휴게소 이제 지키는 알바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 보면은 주유하는데 옆에 이렇게 앉아있잖아요. 셀프 주유소란 말이에요. 가만히 앉아있다가 내 차가 이렇게 들어가는 걸 딱 보더니만 처음에 이러고 있으셨어. 근데 갑자기 이러는 거야. 갑자기 막 눈을 막 지그시 뜨면서 눈이 막 커지는 거야. 저 사람 나 앞번호 저기 봤나? 하면서 이제 딱 대충 눈치를 챘죠. 이제 저 안에서 주유하려고 이제 딱 이제 준비하고 있었는데 직원 되시는 분이 저한테 와가지고, 선생님 그 앞번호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알고 계세요? 이러는 거야. 이제 썰을 또 그 사람한테 얘기를 했지. 아, 안 그래도 저 지금 지구대 가고 있어요. 번호판이 저기 곧소에서 날아가 버려가지고, 아 이게 또 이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네요. 아유, 주유 후다닥 하고 저 지구대로 좀 가겠습니다. 또 서로 이제 막 이런저런 이야기 좀 하다가 지구대로 갔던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서류를 받고 구청을 향해 갔는데 이게 또 아니나 다를까 가는 길에 우리 또 지구대 선생님들한테 한 명 걸렸어요. 아니 잘 가고 있는데 갑자기 반대편 차선에서 잉 이러는 거야. 아하, 이런 구나. 갈 길이 먼데 벌써부터 나를 이렇게 막네. 이제 창문 열어가지고 아이 고생이 많으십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제 번호판 관련된 서류 막 보여주고 하니까 아유 또 어쩌다 그렇게 그런 일을 경험하셨냐. 아유, 아이 그러고 보니까 저쪽이 저기 구청 가는 방향이구나. 아유 얼른 얼른 가십시오 하면서 이제 보내주시더라고. 그래서 구청을 향해 갔습니다. 여러분들. 주차하는데 반대편에 건물이 있더라고. 걸어서 한참 갔죠. 가가지고 안내해 주시는 분이 하는 말이 뭐였냐면은, 아유 근데 어쩌나 지금 번호 관련된 분이 점심 식사를 하러 갔는데, 야, 이 또 사람이 또 운명의 장난일까? 11시 50분에 도착을 했는데 이때부터 12시 50분까지 점심시간이래. 야, 나 이거 듣고 나 어질어질하더라고. 이제 좀 시간 지나니까 담당자가들이 좀 일찍 일찍 오시더라고. 서류를 이제 주고 어떤 여성 직원분이 이렇게 있었어요. 뭐 뒷번호판을 안 가져오셨냐요? 이러는 거야 나한테. 이게 알고 보니까 뒷번호판을 반납을 해야 이제 교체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정지를 시키고 새 번호판을 받는 거라고 하더라고. 아 그래요? 아 그럼 기존에 있는 번호 못 쓰네요 하면서 이제 화면에 자기가 번호판을 띄워줄 테니까 이거를 한번 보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다 이러는 거야. 한 번만 돌려줄 거래. 그래서 딱 봤어. 봤는데 번호판이 야 존나 다 쓰레기로 보이는 거야. 아니 제 번호판은 중첩되는 게 한 두 개인가 있었거든요. 아니 무슨 애들이 막 뒤죽박죽 번호가 막 너무 많은 거야. 죄송한데 이거 한번 서칭 다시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냐 하니까, 아 그러면은 한 번만 더 해드릴 테니까 뽑아보세요. 근데 이거 마지막이에요 이러는 거야. 아 알겠습니다. 요번에 있겠거니 하고 이제 딱 봤다? 더 쓰레기야. 아니 못 고르겠는 거야. 막 7312 막 48 뭐 92 뭐 무슨 말 같지 않은 그런 애들이 막 나오는 거야. 와 이거 진짜 어우 막 너무 못 고르겠는 거야. 그 여성 직원분한테 내가 사정사정을 했어. 선생님 저 진짜 저 너무 억울하게 제가 번호판 잃어버렸는데 제가 번호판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거. 근데 이런 번호판 쓸래가 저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러는데 한 번만 더 돌려주시면 안 돼요? 아니 진짜 못 쓰겠는 거야. 너무 억울하게 번호판을 잃어버렸는데, 물론 뭐 민폐인 건 인정합니다. 사정사정했어. 진짜 미안하다고. 처음에는 막 아 안 되는데 하면서 이제 아, 알겠어요. 진짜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하면서 이제 딱 돌려주시더라고. 내가 딱 봤지. 봤는데 기가 막힌 대칭 딱 번호가 하나가 나오는 거야. 이거다. 야 이거다 이거다. 놀랍게도 그분도 말씀하셨어. 선생님 대칭 좀 맞는 거 하나 나왔어요 이러는 거야. 기가 막힌 가차였습니다. 딱 그걸로 초이스를 했죠. 이제 그거를 채택을 하고 번호판에 딱 받으러 가니까 새 번호판이 딱 나와 있더라고. 점심에 또 약속이 있었어요. 쫀득이하고 나하고 겟앰프드 저기 담당자님하고 이제 점심 약속이 있었거든요. 밥 한 끼 사드리고 싶다고 저희를 초대해줬거든요. 도착해가지고 막 담당자님하고 막 이런저런 얘기하고 소고기 먹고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일정이 다 끝난 거예요. 한 4시인가 4시 반인가 된 거야. 이쯤에 이제 제가 생각한 게 문득 스쳐 지나간 어제의 일. 한도 막혀가지고 스마게 본사? 각인가? 혹시 몰라가지고 출발 전에 내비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어우 맙소사 15분 걸린다네. 출발했습니다. 놀랍게도 진짜 스마게 본사를 갔었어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오늘의 에피소드의 시작인데, 가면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드는 거야. 야 이게 도대체 오늘 가가지고 말을 한다고 해서 이게 풀어줄라나? 쫄은 상태로 이제 간 거야. 딱 도착해서 내려가지고 아 소변이나 좀 누고 출발하면 되겠다 했는데 바로 앞에 건너편에 화장실이 있는 거야. 아니 진짜 지하 주차장인데 그냥 아무것도 없는 곳인데 화장실이 있는 거야. 오? 처음 봤어. 바로 이렇게 돼 있어 화장실. 여기 딱 도착해가지고 이제 화장실을 가가지고 소변을 놓다 보니까 정말 놀랍게도 갑자기 배가 아프더라. 그래서 소변을 하는 김에 응가까지 했습니다. 영역 표시를 딱 하고 이제 1층으로 갔어요. 그냥 무지성으로 1층 눌렀어. 엘베 딱 내렸는데 그 순간 쫄았습니다. 저 이 차림으로 갔거든요. 하얀색 반바지에 검정색 반팔. 잠깐 이거 괜찮은 건가? 심지어 놀랍게도 신발도 안 신었어. 슬리퍼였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고객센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해가지고 인증을 해야 되니까 일단 이렇게 셀카를 또 <laughs> 2층에 스마일게이트라는 문구가 있었어요. 오케이 2층 눌러가지고 가서 한마디 하고 오자. 2층 딱 눌렀어요. 막 심장이 막 벌렁벌렁벌렁벌렁벌렁벌렁 막 하는 거야 막. 근데 아무것도 없어. 왜 아무것도 없지? 했는데 앞에 스마일게이트라고 있는 거야. 여긴가? 해서 딱 들어가려는 찰나에 이 보면은 info desk인가 하여튼 뭔가 이렇게 적혀있더라고요. 이거 알고 보니까 직원 쉼터인 거야. 아 이거는 가면 안 되는구나.
야, 이거 잘못하면 잡혀나가겠다. 이거 끌려나가겠다. 빨리 도망쳐야겠다. 바로 지하 2차장으로 다시 돌아가가지고 차 끌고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나가는 길에 사진 한 방 갈겼습니다. 잘 있어라 스마게 하면서 이제 딱.
결국 가서 똥만 두 척하고 온 거야?
아니 근데 한도를 풀고 싶은데 한도 안 풀어주니까 소심한 복수랄까? 똥 싸면서 복수했어요.
인포데스크가 안내센터랑 똑같은 건데 왜 다 갔으면서 마지막 한 걸음을 못 가고 쫄아서 도망왔어 우우.
진짜? 아, 그런 거였어요? 아, 거기가 고객센터예요? 안내데스크라고. 아니 그래요? 나 뭐 한 거지? <laughs>
지금까지 똥 싸러 판교간 썰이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억울합니다 여러분들. 아이 참, 이거를 잘못 봐가지고. <laughs> 아니 뭐 카페같이 돼 있길래 커피 아메리카노 마시는 데인가 해가지고.
형 아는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형이 간 곳은 솔리드 스페이스라고 혁빈이 형 있는 곳이고 스마게 캠퍼스라는 건물이 있는데 그쪽이 로아 쪽이라는데.
아니 잠깐만, 그 뭐야, 나 어디로 간 거야?
건물이 두 개였던 거네.
나 그럼 막 무지성으로 본진으로 간 거야?
아, 그러면 스마게 게임 개발 건물이 아니라 본 회장님 건물에서 똥 싸고 튄 거야. 크크크크크.
그러니까 이등병이 사단장 관사 가서 똥 싸고 튄 거네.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했어. 내가 아까 말했잖아요. 주차장 이렇게 크게 있어요. 입구가 있었는데 여기에 좀 약간 덩치 이렇게 된 경호원분이 이렇게 서 있었어. 내 차가 내려가니까 뭐 약간 나를 안내해줘야 되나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제스처를 취했단 말이야. 근데 나는 무지성으로 지하 2층으로 내려갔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1층에 도착했을 때 이 사람을 다시 만났거든? 이 사람이 자꾸 나를 쳐다보는 거야. 하, 이유가 있었네. 어쩐지 이 사람이 자꾸 나를 보길래. 아, 이제 좀 알겠네. 아, 나 진짜 뭔가 퍼즐이 맞춰지네. 아,
한마디로 보안요원 무시하고 들어간 거수자 양반이 후줄근한 옷차림으로 위아래 위아래 하다가 똥만 싸지르고 도망쳐.
건물 오신 줄 알았다면 스마게 커피라도 사드리고 싶었는데 아쉬워요. 항상 방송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로아 방송 중에 최고예요.
저기요, 커피 필요 없고요. 빨리 이거 답장해주세요. 저기요, 저기 죄송한데요. 저기요, 죄송한데 다 필요 없거든요. 이거 빨리 답장하세요. 뒤질 것 같아요, 저 진짜. 그 죄송한데 제가 번호 알려드릴까요? 다이렉트로 좀 커피를 제가 시켜 먹을게요. 한도나 좀 풀어주세요. 못 사고 있다고요. 왜 너희들만 사냐고요. 저도 좀 사자고요. 충전 누르면 바로 튕겨요, 이 개 같은 거. 아무것도 충전을 못해요 지금. 제발 좀 풀어주세요. 당신 누구야? 이거 시청자가 준 크리스탈 이거 오늘 이거 바꿔 먹으면은 전설 희귀 카드팩도 못 바꿔 먹어요. 크리스탈도 부족해가지고 지금 정신 나갈 것 같구만. 살려주세요, 응애. 살려줘! 내 방송 들어와서 도네이션을 회원가입해가지고 충전을 해가지고 쏠 시간에 내 문의에 답변을 해줘. <laughs> 한도 풀어줘, 응애.